안녕하세요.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. 지난주에 제닉스 아레나 엑스 제로 게이밍 의자 리뷰하면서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. 총 여든여덟 분께서 이벤트 신청해 주셨습니다. 이벤트 신청할 때 의자가 왜 필요한지 사연을 쓰라고 했는데요. 정말 구구절절 정말 다양한 사연들이 올라왔는데요. 군대에서 제대하시는 분이 있고요. 또 거북목과 허리 안 좋으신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. 그리고 하루에 열 시간 이상 컴퓨터 앞에 앉아 있으신 분도 있고요. 또 아들에게 또 선물 주고 싶다. 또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의자 가죽이 벗겨졌다. 또 소방관인데 허리 수술했다. 또 현재 피씨 의자가 없어서 주방 의자를 사용하고 있다. 굉장히 다양한 사연들이 있었습니다. 다 일일이 읽어봤는데요. 제가 보니까 여든여덟 명이 다 필요하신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벤트는 한 분밖에 선정할 수 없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또 이런 이벤트를 하면서 저는 몇 번 신청했는데 한 번도 당첨 안 됐어 이렇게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몰라요. 예, 제가 이렇게 선택하는 게 아니고요. 그냥 랜덤으로 뽑아주기 때문에 너무 당첨 안 됐다고 낙심하거나 화내지 마시고요. 또 당첨되신 분들 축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기회에 또 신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선정을 해볼게요. 자, 여기에 보시면 업로드한 영상이 있는데요. 요 영상이죠. 요 클릭한 다음에 이 영상 공유 클릭해서 이 주소를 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한 다음에 요것만 딱 누르면 한 분이 딱 선정되는 거죠. 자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병무님, 김병무님 읽어볼게요. 이천이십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덕분에 사무실에서 엑셀 활용도 잘하고 로봇백 지텐도 구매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사무 업무하는데 꼬박 앉아있는 시간이 열 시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꾸 다리 꼬고 앉아 척추도 안 좋아지는 것 같고요. 이 의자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김병무님 너무 축하드립니다. 저는 김병무님 한 번도 본 적 없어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이거는 정말 공정하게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제가 이메일로 김병무님한테 당첨 소식 알려드리고 십팔만 구천 원짜리 현재 제가 안고 있는 이 제품이에요. 제 등 뒤에 있는 이 빨간색과 또 블랙이 결합된 요 의자입니다. 그 제닉스 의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업체들이 저한테 이렇게 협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저만 갖지 않고 우리 구독자님들과 또 누나IT 시청하시는 분들과 같이 이런 그 재밌는 시간들을 좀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. 누나아이티는 새해에도 계속해서 여러분 유용한 정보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